I used to stick around, definitely not for too long. But boy, you got me hooked and made me wanna write this song. Thought all guys are the same, apparently I was wrong. Let me take you somewhere where we could be alone. You know how people say it caught me unexpected. Well, I really wasn't prepared for all of this love and affection. Normally I would be scared, but I'm aware that you're special. So let me take us somewhere where we could be alone. When I look at you, I see a pretty picture. You're the sun, I'm the sky, and we're so complete. Let me water you, my flower, I'll teach.
네, 달인님.
네.
네, 이제 내일 또 배송하시는 모습 찾아뵙도록 하고 마지막 멘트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사용감 없는 가전제품들, 특히 뭐 미사용이나 뭐 엘지 오브제나 이렇게 보시면 뭐 엘지에서 최고로 고급 모델 타워 에어컨, 이렇게 뭐 무풍 에어컨 이런 제품들을 원하시는 분들, 특히 신혼가전, 혼수가전, 신축 아파트 입주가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 매장을 연락 주시면은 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과 또 배송 설치 시스템으로 깔끔한 설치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가전을 구매하게 되면 제일 걱정하는 게 뭘까요? 첫 번째, 사후관리, 그죠? 에이에스 문제, 이런 것도 저희가 확실하게 해드리니까 믿고 연락 주시면은 좋은 제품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비가 많이 오고 지금 사실 저희 매장 경기도 안산에 있는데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왔는데 항상 이제 거의 오후 세 시를 가리키고 있지만 일단은 또 퇴근 시간대 안전운전 하시고 또 남은 저녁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고 저희 탑가전 할인 매장도 매일 배송하는 모습들 어떻게 배송하는지 어떤 제품들이 설치가 되었는지 그런 모습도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내일 아침에 일찍 오시는 거 기억 꼭 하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늦게, 늦게 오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인님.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비가 많이 오네요.
이, 아니, 이 빗속에 어떻게, 오늘 쉬는 날 아닌가요? 비 오는 날?
아, 또 저희 달인님 찾아뵈러 왔죠.
아, 네, 오늘 어떤, 어떻게, 어떻게 오셨어요?
아, 또 달인님한테 궁금한 것도 있고, 그래서 왔는데, 어, 지금 이거 다 뭔가요?
예. 아, 이거는 지금 냉장고죠? 냉장고.
아, 그쵸, 냉장고죠.
네, 냉장고 맞습니다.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사실 오늘은요, 지금 좀 분주해요. 보다시피 매장이 지금, 지금 어수선한데, 일단은 내일 인천에서, 저희가 보통 인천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지만, 인천에서 이렇게 엘지 오브제 냉장고랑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 워시타워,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타워 에어컨, 엘지에서 야심작으로 꺼내놓은 좋은 타워 에어컨과, 어, 그 다음에 티비 칠십오 인치 미사용, 그 다음에, 어, 다른, 어, 다른 소비자분 건데, 냉장고랑 세탁기랑 건조기가 총 두 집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바- 많이 분주하시군요.
네, 총 두 집으로 나눠서 어, 갈 건데, 사실 내일 보-, 아침에 영상 찍으면 알겠지만 용달차가 하나가 투입돼가지고 두 차로 움직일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내일 이번 주에 비가 많이 온다던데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배송이 가능한 건가요?
예, 아무래도 저희가 사실 가전이다 보니까 비를 안 맞게 최소화, 최소화하기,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필름 내부로 두 번 정도를 감아주고 비 안 들어가게 마감 처리까지 박스 테이프로 마저 고정까지 해주면은 비가 아무리 많이 오거나 강풍이 불어도 끄떡없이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 배송하는 제품들은 좀 예사롭지가 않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아시죠? 가전 중에서도 신축 아파트 입주가전 전문 매장.
그렇죠.
보통 새 아파트 입주하시는 분들이 보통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에 이렇게 오셔서 LG오브제, 그다음에 워시타워, 가전 이렇게 좀 다양하게 사용감 없는 가전제품들을 저희한테 일괄적으로 세트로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거 중고 매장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제품들이잖아요. 오브제나 비스포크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중고 매장에서는 일반적인 중고를 볼 수 있지 이렇게 오브제나 이렇게 고가 제품들을 절대 볼 수가 없죠.
어, 그럼 이런 제품들을 이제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고자 하면은, 어, 어느 정도나 이제 여유를 두고 예약을 하셔야 되나요?
네. 어, 저희는 보통 길게는 삼 개월, 보통 한두 달 정도는 기본으로 예, 대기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저희 뭐 에스엔에스나 뭐 블로그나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 탑가전가구 할인 매장은 적어도 우리가 이사 날짜 계획을 세웠을 때 보통 길게는 이, 삼 개월 전에 미리 발품 팔아서 연락을 주신 다음에 이렇게 제품들을 잡아놔야 내가 희망하는 날짜에 좋은 제품을 받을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비스포크나 그런 제품 같은 경우는 미사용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삼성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나요?
네네. 예, 맞습니다. 일단은 삼성에서 얘 같은 경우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둘 다 한 번도 안 쓴 미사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제품들은 구매할 때 보통 시중 가격보다 저렴하게 하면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살 수 있죠.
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요.
네, 그게 또 장점이자 또 저희의 히든카드 아닙니까?
아, 그러면은 이런 가전이 필요하면 미리미리 예약을 해야겠네요.
네, 아무래도 이렇게 좀 깔끔한 제품들, 얼마 사용 안 된 제품들은 이렇게 미리미리 예약을 해주셔야 진짜 솔직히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보통 이런 제품들이 보통 한 달, 두 달 안에 뭐 열 대, 스무 대씩 나오면은 그런 걱정 없는데, 뭐 한 달에 많이 나와야 한두, 한두 조, 뭐 삼 개월에 한두 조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신혼 패키지, 새 아파트 입주가전, 혼수가전 이렇게 묶어서 판매하는 이유가 그 중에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신혼이나 이제 새 아파트 입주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 한 번에 묶어서 구매들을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어, 탑중고 가전에서 그렇게 묶어서 구매를 하게 되면 다른 혜택이 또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가 세트로 구매했을 경우에는 일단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뭐 전자레인지나 가스레인지나 인덕션이나 소형 가전제품도 재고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나눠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배송비나 설치비가 전혀 없으세요. 보통 이제 기존의 가전을 사게 되면 부피가 크거나 덩치가 큰 제품이다 보니까 배송비 뭐 설치비 이런 비용이 부담되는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고객님께서 문만 열어주시면은 저희가 안전한 배송, 깔끔한 설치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오늘의 일정은 다 끝, 끝이 난 건가요?
네, 오늘은 아침부터 분주하게 수원도 배달도 가고 또 매입도 가고 또 에어컨 서비스도 한번 해주고 아는 지인들 서비스도 해주고 와서 마지막으로 점심 먹고 이렇게 오후에 분주하게 이렇게 내일 나갈 거 아침에 새벽에 다 포장까지 마쳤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내일 비 오는데 배송 조심해서 해주시고요.
네.
혹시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어, 항상 이 유튜브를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항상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매장 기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저희가 이렇게 깔끔한 제품들 매입하고 배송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분들 다 우리, 우리 구독, 구독자 여러분들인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항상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그날까지 항상 뛰고 발로 뛰고 더 뛰고 항상 뛰는 항상 노력하는 모습으로 낮은 자세에서 할 거니까 믿고 연락 많이 주시고, 또 좋은 제품들 판매하실 거 있으시면은 또 연락 주시고, 또 필요하신 제품들 우리가 만약에 뭐 집을 입주를 하거나 아니면 자취를 하거나 또 결혼을 하거나 혼수를 뭐 혼수용품 필요하거나 그럴 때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매장으로 연락 주시면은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보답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배송하시는 모습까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내일은 날씨가 또 비 소식이 있는데 오늘 집에 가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다리님.
어, 예, 안녕하세요.
네네. 지금 배송 끝났나요?
예, 아까 원래는 계획, 계획대로는 배송하는 모습이나 차에서 이동하는 모습들을 좀 찍어볼까 했는데 너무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또 바쁜 스케줄이 어쩔 수 없이 그냥 배송하는 그냥 모습도 못 찍고 우리 고객님께 설치하는 모습만 영상으로 짧게 담아볼까 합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이 제품도 혹시 다 아실 거예요. 엘지에서 이제 거의 최고급 라인업 엘지 오브제 타워 에어컨이죠. 혹시 이런 에어컨 보셨나요?
그쵸. 어, 처음 보네요.
네, 저도 두 번째 봅니다, 사실은. 음. 그만큼 사용감도 거의 없고, 그다음에 신모델이기도 하고 또 고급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고객님께서 좋은 제품 구매해 주셨고요. 일단 지금 두 번째 보실 제품은 이제 티비죠. 삼성. 사실 얘 같은 경우는 미사용인데 칠십오 인치예요. 칠십오 인치 저희가 한정 판매 여섯 대 갖고 와가지고 이게 다 판매 끝났고요. 판매는 끝났죠. 그 다음에 칠십오 인치 배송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렇게 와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비스포크예요. 네.
사실 얘는 미사용이죠, 미사용. 얼마 전에도 아마 봤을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는 꼭 장마 때 비 올 때만 이 제품 배달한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네요.
서울 그때도 한번 얼마 비 많이 온 날, 예, 그날도 이거, 이 제품 배달했는데.
비 엄청 많이 오나요?
이렇게 지금 삼성 거 사용감이 없는 제품이고, 또 두 번째는 한 번도 안 쓴 미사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병고지 수납 공간도 지금 다 그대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따가 삼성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빌트인으로 해서 짜가지고 프레임 만들어서 딱 붙여가지고 더 깔끔하게 세팅 해주려고 지금 예정 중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김치 냉장고죠. 김치 냉장고도 이렇게 김치통 한 번도 안 쓴 거 맞고, 이렇게 미사용으로 이렇게 네, 거의 먼지 하나 없어요. 네, 이렇게 지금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우리 부모님들, 우리 이제 우리 여성분들, 고객님들 제일 갖고 싶어하는 엘지 워시타워, 네, 세탁기죠. 이십일 킬로그램에 십칠 킬로그램 대용량이다 보니까 이불 빨래도 할 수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이 있는 많은 집들은 건조기, 세탁기 넉넉하게 대형 사이즈로 이렇게 지금 갖춰놓은 세탁기예요. 혹시 사용감 거의 없지 않나요?
어, 그러게요. 완전 새 거네요.
네, 리퍼 이상급 되지 않습니까?
어, 이건 뭐 매장에서 샀다고 해도 믿.
네, 엘지 매장에서 구매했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사용감이 거의 없을 만큼 완벽합니다. 제가 봐도 깜짝깜짝 놀랄 만큼. 네, 이렇게 세탁기 워시타워 준비해봤고요. 일단은 이렇게 오늘 배송은 끝났고, 일단은 지금 두 번째는 여기는 인천 서구예요. 인천 서구고 인천 중구의 오피스텔, 신축 오피스텔 현장으로 엘지 오브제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배송할 것도 이제 영상 한번 담아볼 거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인터뷰, 고객님 인터뷰가 남았어요. 고객님의 진정성이 느껴지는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얼마나 제품이 만족한지. 첫 번째는 만족이, 만족도가 높아야 또 이 영상을 보고 필요하신 분들이 또 재구매도 해주시고 또 소개도 입소문도 내주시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께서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제가 한번 이 영상으로 짧게 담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탑 중고가전을 이제 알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인터넷 보고 알게 됐어요.
아, 인터넷 보고 할 수 있는.
네네네.
아, 그러시면 뭐 직접 방문해서 구매하셨나요? 아니면 전화상으로 구매를 하셨나요?
아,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제품 사다 보니까 직접 방문을 했는데 다, 다행스럽게 이제 물건들이 좀 있어가지고 한 번에 구매하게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다른 중고 매장이랑 비교는 해보셨나요?
네, 뭐 기본적으로는 살짝 비교는 해봤는데 뭐 마땅히 마음에 드는 데가 없어서 여기가 확실하게 제일 나아서 이쪽으로 구매하게 했습니다.
아, 아, 혹시 다른 매장이랑 저희 이 탑 중고가전이랑 차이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물건을 믿고 살 수 있을 정도 깔끔함 뭐 이런 것들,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아, 그렇군요. 네, 비 오는 날 배송을 받으셨는데 배송 받으신 거 제품은 다 만족스러우신가요?
네네, 뭐 갔던, 갔, 그때 갔던 거랑 동일하게 뭐 제품도 다 깔끔하고, 예, 원하는 대로 잘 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아, 네.
뭐 하고 계세요?
<laughs> 아, 그래도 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좀 청소 좀 해주고 갈까요?
예, 이렇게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매장 항상 이렇게 최고 제가 정말 좋은 제품들, 좀 그래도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잔고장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가전제품들을 항상 리퍼라는 제품을 가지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 배송 설치 또 사후 관리까지 해드릴 거니까 믿고 연락 주시고요. 오늘 날씨가 좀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와서 다행이에요. 어제보다는 확실히 들어오는데 항상 이제 건강 챙기시고 또 여름 관리, 여름에 건강, 뭐니 뭐니 건강이 제일이니까 저희 두 번째 배송을 위해서 힘차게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배송지는 인천 중구입니다. 네, 인천 중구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인님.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긴 어딘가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아까 얘기했죠? 인천 서구에 아까 신혼살림 가전 세트 배송 다 하고 두 번째 이제 인천 중구에 와서 어, 엘지 오브제 냉장고를 지금 배송했습니다. 이게 요즘에 이제 엘지전자에서 이제 가보시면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엘지 오브제예요. 팔백칠십 리터짜리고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연도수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에 생산한 거예요. 그만큼 거의 신제품이라 해도 전혀 손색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법의 공간이라고 하죠. 네, 마법의 공간, 매직스페이스. 이렇게 홈바, 예, 우리 아이들이나 이때 우리 고객님들 제가 듣기로는 저처럼 애가 셋이라고 했어요. 네, 진짜 열심히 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쇼케이스 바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냉동실이죠. 냉동실. 우리 아이들 아이스크림이나 뭐 냉동식품 많이 저장하고 해서 이렇게 공간도 넓게 지금 잘 빠진 것 같아요. 특히 제일 중요한 거는 좀 둘러보시면 알겠지만은 인테리어 다 잘 되어 있고 냉장고랑 이렇게 지금 싱크대랑 조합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주방 조명도 그렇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네, 너무 예쁘죠? 사실 아까 미안한 얘기지만 첫 번째 집하고 좀 다르죠? <laughs> 정말 깔끔하고요.
<laughs>
냉장고도 일단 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쪽에 안 보시면 사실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세탁기 건조기는 우리 고객님께서 쓰시다가 또 중간에 교체할 생각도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일단 가성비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얘 같은 경우는 다들 아다시피 건조기 구 킬로그램, 그 다음에 세탁기는 십칠 킬로그램짜리, 그래도 용량이 작지는 않아요. 사계절 이불 되고 겨울 이불도 빨 수 있을 만큼 그만큼 넉넉한 세탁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엘지에서 어 이제 세계 최초 디디 모터 십 년 무상 보증으로 예, 세탁기도 엘지에서 무상으로 모터기가 남아있습니다. 무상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급수도 저희가 새거 급수호수 중고 안 쓰고 다 새거 자재를 써가지고 이렇게 혹시나 나중에 노후됐을 때 물이 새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다 이렇게 배수호수랑 건조기까지 깔끔하게 다 지금 다 묶어놨습니다. 네, 고정시키고. 일단은 이렇게 설치를 끝났고요. 일단은 어, 오늘 남은 일정이 앞으로도 두 군데, 세 군데 남았죠? 세 군데. 배송 하나, 매입 두 개. 이렇게 세 군, 세 군데 남았으니까 신속하게 움직여야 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짧게나마 우리 고객님, 어, 전화로 주문하신 거예요. 매장으로 와서 구매한 게 아니고 전화로 저랑 통화 한 이십, 삼십 분 통화하고 나서 제품 선택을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한번 영상으로 깔, 어, 영상 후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 나오니까.
<laughs> 아, 얼굴은 모자이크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저희 전화로 주문하셨다 그랬는데, 혹시 그러면은 저희 매장을 어떻게 해서 알게 되셨나요?
네. 어, 우선은 인터넷을 봤고요. 그리고 그 달인, 생활의 달인에 그 한번 본 상태에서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어.
네, 그렇게 해서 알게 됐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그 전화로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처음에 좀 부담감이 있긴 했었는데, 그 사장님이 잘 말씀을 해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셔가지고요. 그 구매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어, 사실 저도 이게 끝까지 아, 이게 좋은 제품일까 생각을 했었는데 와서 설치한 것을 보니까 어, 장기수도 없고 어, 완전히 새 거고, 그리고 그 설명, 사용 설명도 잘 해주시고요. 어, 저는 다음에 뭐 저 이후에 어떤 분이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네, 사장님 마무리해 주세요.
예. 일단은 이렇게 우리 고객님께서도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매장을 믿고 이렇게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제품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해 주셔서 너무 인터뷰도 너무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저 가전제품 필요하신 분들, 오늘은 사실 이렇게 인천으로 이렇게 저희가 코스를 잡아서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배송을 해봤는데, 정말 필요하신 분들, 가전 필요하신 분들 서울, 경기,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배송 가능하시고, 또 당일 배송은 어려우세요. 지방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달 전, 두 달 전에 예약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이렇게 사용감 없는 제품들을 원하시면은 적어도 기본적으로 한 달, 두 달 전에는 미리 연락 주셔야 하는 거 꼭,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이게 경기도 안산에서 네, 다시 한번 배송하는 거, 또 매입하는 모습들 다시 영상으로 한번 멋있게 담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